A 여집합이 B의 여집합에 포함된다. A 여집합이 B의 여집합보다 작다는 거죠. 그러면 반대로 A는 B보다 더 크다. B가 A에 포함된다 라는 의미예요. B가 A에 포함될 때 다음 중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B가 A에 들어가기 때문에 AB 합집합은 A가 돼요. AB 합집합은 A이기 때문에 A 교집합 A는 A죠. A 교집합 B는 B라서 B 합집합 B는 B. 1번, 2번과 다르니까 3번이 정답이겠네요. B에서 A 교집합 B를 뺀다는 건 아무것도 없죠. A와 공집합의 합집합은 A, AB 합집합은 큰 A고요. AB 교집합은 B예요. AB 합집합은 큰 A가 되죠. 다른 것은 3번.